어, 또 사운드가 작아진 건가? 오, 다시 커졌어요. 좋습니다. 일단은 진화 고드릴 덱을 준비해준 wallace 선수, 그리고 로텍을 쓰는 light 선수입니다. 어, 로호 덱인데 진화 아스가 아니고 일반 아스를 준비해줬어요. 확인. 그리고 이 소스면은 진화기사, 진화아스, 진화해골이 아니기 때문에 진화 뇌전탑이 있을 걸로 생각이 되죠. wallace 선수는. 그리고 light 선수는 폭탄타워가 아니라 진화 뇌전탑과 진화 해골을 준비해줬습니다. 잘 버텨주면서 데몰리셔까지 변수 없이 정리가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고드릴 빠르게 로텍 써주면서 정리까지. 자, 이번에는 왼쪽으로 보내주고 과감하게 아처퀸까지 써줬는데 이건 아마 지진을 의식해서 뇌전탑을 앞쪽으로 올렸을 테니 아처퀸으로 잘라버리겠다라는 예측 플레이가 아니었을까 추측해봅니다. 자, 근데 이번 진화고드릴 턴이 엄청 세게 들어오긴 했는데 뒷라인 데몰리셔 견제가 쉽지 않을 거고요. 그래도 어, 이 정도면 수비가 그래도 굉장히 잘 된 편이죠. 이야, light 선수 진짜 침착하네요. 이거는 이천 아래까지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엘릭서 차이가 진짜 컸는데 너무 침착하게 수비를 잘해주는 light 선수입니다. 자, 엘릭서 차이로 wallace 선수는 다시 한번 빌드업을 봐주는 모습이고요. 앞쪽에서 틀어막아 줍니다. 자, 데스 데미지 안 맞았고 뛰어주면서 오른쪽에 세 마리, 왼쪽으로 한 마리, 그리고 지진까지. 이러면 스킬을 한번 눌러주겠죠? 눌러주면서 라인 녹여주는데 어, 그래도 기사가 좀 일찍 나오면서 체력이 많이 빠지긴 했어요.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진화핵을 이용해서 엘릭서 뽑아주고 여기까지. 이번 공격 역공턴 들어오는 거는 진화 뇌전탑으로 안쪽에서 수비가 편하게 가능하니까 큰 변수가 나올 만한 턴은 아니었고요. 자, 도구로 아처퀸 쪽을 견제해주는 모습. 데몰리셔를 생각해서 계속 아마 뇌전탑은 강미 세 칸 정도로 써주면서 견제각을 계속 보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로우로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는다면 이렇게 통나무 지진으로 누적딜 놓고 수비 라인에서 엘릭서 이득을 최대한 봐주는 방향으로 갈 수가 있겠죠. 아, 이건 데미지 살짝 들어왔고요.
자, 들어갑니다. 독이 빠졌기 때문에 로호 한번 각을 봐줬는데 진화 뇌전탑을 안쪽에서 수비가 깔끔하게 됩니다. 계속 뇌전탑 위치가 저렇게 빠질 거라면 그걸 생각해서 앞쪽으로 아처퀸이나 뇌전탑을 올려주면서 예측 플레이를 할 수도 있는 light 선수입니다. 그러면 진화 해골로 엘릭서 이득은 많이 봤어요. 그리고 아스로 아처퀸 피 지켜주고 스킬까지 이용하면서 빠르게 짤 베이스 데미지 안 들어왔고, 자, 독을 맞더라도 지금 오히려 지진이랑 통나무 누적들이 들어가고 있는 게 더 아플 겁니다. 역시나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뇌전탑이나 아처퀸을 이렇게 앞으로 올려주면서 충분히 이득 볼 수 있는 각이 있죠. 아, 근데 누적들이 들어가지는 않고요. 자, 또 앞라인 강제로 잘라주고 진, 지진으로 슬로우까지 걸면서 확실하게 틀어 막아주는 그림. 그리고 한 턴 잘 버텨주고 아스로 버텨놓고 마지막은 로텍으로 마무리까지. 데미지가 살짝 들어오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앞서가고 있는 light 선수입니다. 자, 계속 수비해주면서 뇌전탑으로 틀어막고 통나무로 이득 보고 그러... 야, 진짜 수비 라인 깔끔하네요. 아처퀸으로 틀어막고 또 지진. 그러면서 이제 후반부에는 못 들어오게 하려면 이렇게 로호를 보내주면서 계속 엘릭서를 소모를 시켜줘야겠죠. 이러면 이거 아, 아처퀸을 살리진 못했고요. 한번 버텨줘야 되는데 통나무로 한 턴, 아스로 한 턴 버텨주는데 어 이러면 기사 쪽 보는 것 때문에 한 턴 더 버티더라도 데미지가 들어오긴 합니다. 천삼백. 자, 이거 진짜 조금 차이로 끝날 수도 있어. 진화 고드릴 턴 버텨줘야 되고, 그리고 지진까지 한번 쓰긴 해야 됩니다. 지진 버텨주고 지진으로 마무리 가기. 와! 와, 팔 차이? <laughs> 와, 좀 늦은 시간이라 소리 지르면 안 되는데 의지와 상관없이 발사해 버렸네요. 어, 대박. 와, 진짜 진짜 레전드. 아니 근데 진짜 운영이 말도 안 된다. 로호로 데미지 넣을 각이 하나도 없었고, 그래서 그걸 알고 그냥 지진으로 계속 누적딜 넣는 판단부터 해서 수비라인에서 진화고들을 수비하기가 뭐 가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발키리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래저래 까다로웠을 거예요. 그랬는데도 로텍, 통나무, 해골로 한 턴, 아스로 한 턴 이렇게 막 그냥 버텨주면서 진짜 세심하게 실수 없이 플레이를 해주면서 이렇게 일 승을 챙겨주는 light 선수입니다. 야, 레전드 레전드. 자, 두 번째 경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엔 또 어떤 덱을 서로 준비해줬을지. 일단 대포사수의 분노가 확인이 됐습니다. wallace 선수. 그리고 진화 박쥐까지.
해골킹. 다리 쪽에서 힘싸움을 해주나요? 아, 힘싸움을 걸어주진 않고 무난하게 뒤쪽에서 수도자를 빼주면서 왼쪽을 수비했는데 엘릭서가 많이 빠진 걸 봤으니까 오른쪽으로 로자 천천히 빌드업 해주는 wallace 선수입니다. 일스 이렇게 되면 light 선수도 로자 덱인 걸로 보이죠? 가드까지 있고요. 바바똥까지 써도 데미지가 한 대는 들어가죠. 이러면 엘릭서 한번 다시 써줘야 되고 진화 마법사로 이거는 역공턴을 재줄지, 아, 재주지 않는 모습. 천천히 천천히 운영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light 선수. 일스까지 써주면서 수비는 깔끔하게 잘 되고요. 자, 일단 초반부는 wallace 선수가 더 기분 좋게 가지고 있습니다. 진화 로자까지 빌드업을 해주고 서로 같은 방향으로 로자가 가는 턴. 아직까지 빅 스펠을 보여주고 있지 않은 양 선수입니다. Fireball 분노까지 사용해주면서 일단 마법사 쪽을 잘라주고, 이렇게 되면은 진화박쥐가 까다로운 걸 알고 센터에 넣어줬어요. 그러면서 마법사를 강제했고, 이러면 끌려가면서 마법사의 수비가 잘 되겠죠. 이러면 진화 로자 턴을 한번 역공각으로 써줄지 아니면 빌드업각을 봐줄지. 일단은 수도자로 먼저 힘싸움을 걸어주고 이건 스킬까지 눌러주겠죠? 스킬 눌러주면서 버티고, 마법사 쉴드가 깨지긴 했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아, 근데 일법 쪽이 바바통에 끊기지는 않았는데 데미지는 진짜 많이 들어가요. 와, 이러면 한 대 더 들어가나요? 와, 사백칠십오까지 들어가고 마법사로 마무리. 이렇게 이 대 영으로 light 선수가 wallace 선수를 꺾고 wallace 선수는 패자조로 가게 됩니다. 야, 역시 엘피엘에서도 라이트는 라이트다. 야, 진짜 깔끔하다 경기력. 와. 이러면 라일리 선수와 light 선수가 만나게 됩니다. 승자조에서.